눈송이. 유리 슐레비츠 글 그림, 이상희 옮김, 한국 프레벨. 하늘이 흐립니다. 초록 지붕도 빨간 굴뚝도 흐려요. 온 세상이 어둡습니다. 아하! 눈 한 송이! 멍멍아, 저것 봐! 눈이 와! 털보 아저씨는 코웃음을 쳤어요. 그까짓 눈 한 송이? 하지만 눈이 한 송이 또 한 송이. 정말 눈이 오는데? 지나가던 코수염 아저씨도 중얼거렸습니다. 이게 무슨 눈이야? 하지만 한 송이, 두 송이, 또 한 송이. 와, 눈이다. 눈이 온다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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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멍. 지나가던 부인은 우산을 펴들었습니다. 이건 금방 녹아버리는 눈이야. 정말 눈송이는 내리자마자 녹아버립니다. 하지만 눈송이가 녹은 그 자리에 금방 눈 한 송이가 다시 내렸어요. 라디오에서 오늘은 눈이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텔레비전에서도 오늘은 눈이 내리지 않는다고 해요. 하지만 눈송이는 라디오도 듣지 않고 텔레비전도 보지 않나 봐요. 눈송이는 그저 내리고 내리고 또 내릴 뿐입니다. 쉬지 않고 내립니다. 빙글빙글 돌며 훨훨 날개짓하며 하얀 춤을 추다가 세상 어디에나 사뿐히 떨어져서 온 세상을 하얗게 하얗게 빛냅니다. 멍멍아, 정말 눈이 펑펑 와.
초록 지붕도 하얗게 빛납니다. 온 세상이 하얗게 빛납니다. 멍멍아, 저것 봐. 전부 다 눈이야.